한 주간 아까 말씀드린 대로 고난주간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주간이 바로 고난주간입니다. 그럼 예수님이 이제 오늘 고난주간이 시작되는 그 첫 번째 주일을 종려주일이라고 하는데, 바로 이 종려주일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나귀 새끼를 타고 들어가시고 사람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었다 해가지고 종려주일이라고 합니다. 이제 오늘 예수님께서 이제 들어가신 이야기를 잠깐 보도록 하겠는데요. 예수님은 이제 나귀 새끼를 타고 들어가셨습니다. 그 나귀 새끼는 누구 것인가요? 예수님 것입니까? 아닙니다. 다른 사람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제 어? 그 전날 밤에, 토요일 밤이죠. 그러니까 전날 밤에 베다니 마을에서 주무셨습니다. 이 베다니 마을은 예루살렘에서 한 이 킬로미터 떨어진 곳인데요. 그 베다니 마을에서 주무셨어요. 베다니 마을에 누가 살았을까요? 여기에는 이제 나사로, 마르다, 마리아 이렇게 삼남매가 살고 있었습니다. 아마도 그 집에서 주무신 것 같은데, 그 집에서 주무시고 아침에 일찍 이제 예루살렘 성전을 향해서 걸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베다니 마을에서 조금 나가고 나서 이제 베다니 마을에서 바로 나가자마자 벳바게가 있는데, 바로 이 거기서 이제 제자들에게 명령하셨습니다. 가서 이제 저기 가면, 가보면 거기가 나귀가 있을 거다. 그 나귀를 끌고 오너라. 그럼 주인이 뭐라고 그럴 거 아니야? 이거 누구 겁니까? 왜 가지고 합니까? 이렇게 얘기하면 예수님이 좀 쓰시겠다고 하시고 좀 가져오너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 나귀 새끼를 제자들을 통해서 이제 가져와서 타고 가셨습니다. 그러니까 그 나귀는 누구 것입니까? 예수님 것이 아니고 다른 사람 거죠. 그 다른 사람의 것을 빌려 타고, 빌려 타고 주님께서 이제 나귀 새끼를 타고 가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부자였나요? 아니죠. 예수님은 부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 것이 없는 거죠. 그죠? 자기 것이 없는 겁니다. 어. 남의 것을 빌려서 주님이 나귀 새끼를 타셨습니다. 예, 보통 왕 같으면, 지도자 같으면 말을 탔어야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말을 타지 않고 나귀 새끼를 탔습니다. 나귀 새끼를 타긴, 타신 예수님의 모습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늠름하고 씩씩하고 용감한 모습입니까? 아, 그렇지 않죠. 늠름하고 용감하고 씩씩한 모습이 아닙니다. 참으로 이 나귀 새끼는 조그맣잖아요. 그죠? 그 조그만 것 위에 탄 그 예수님의 모습이 좀 우스꽝스럽잖아요. 그죠? 우스꽝스러워요. 그, 그 동화책에 아버지하고 아들이 이제 나귀를, 이제 나귀와 관련된 동화가 있죠. 그죠? 어? 동화가 있어요. 그죠? 예. 어, 나귀를 타고 이제 아버지가 타고 가니까 또 사람들이 뭐라고 그래요. 그죠? 그래서 아들을 타고 가니까 또 사람들이 또 뭐라고 그래요. 그죠? 그래서 이제 둘이 같이 타니까 그것도 이상해요. 그죠? 그래서 이제 두 사람이 같이 나귀 새끼를 또 끌, 업어가지고 가요. 그죠? 그런 이야기가 좀 비슷한데요. 여러분, 예수님이 나귀 새끼를 탄 모습이 좀 우스꽝스럽고 또 참으로 어, 늠름하고 용감하지도 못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나귀 새끼를 타고 가셨습니다. 예수님이 타고 가신 그 나귀 새끼 위에 안장으로는, 안장으로는 뭘 놨어요? 사람들이 옷을 벗어서 그 위에다가 얹어 놓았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가는 길에 뭐예요? 사는 사람들이 자기들이 옷을 벗어서 벗어놓고, 그리고 이제 나뭇가지를 펼쳐놓고, 그렇게 해서 그 사이로 걸어가시게 되었습니다. 참으로 초라한 모습, 그죠? 늠름하고 용감하고 씩씩한 그런 용맹한 사람의 모습이 아니고 사람들이 보면 좀 우스꽝스러운 모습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예언을 이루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왕이 임하는데 그 왕이 뭘 탄다고 그랬어요? 나귀 새끼를 탄다고 하는 예언을 주께서 하셨습니다. 사실 이게 놀라운 예언이죠. 만약에 왕이라면 말을 타는 예언을 해야 될 텐데 말을 타는 예언을 하지 않고 않으시고 나귀를 타는 예언을 하셨습니다. 그것이 참된 메시아의 징표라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스가랴 예언인데요. 이 스가랴 예언대로 예수님은 일부러 일부러 나귀 새끼를 타신 것입니다. 왜요? 그 스가랴 예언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자기 자신이 메시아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나귀 새끼를 타고 가셨습니다. 그러자 사람들이 외치기 시작했습니다. 다윗의 자손이여 호산나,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이런 찬송을 이제 소리를 지르면서 불렀던 것입니다. 예수님이 나귀 새끼를 타고 들어가자 예루살렘 성이 뭐예요? 사람들이 깜짝 놀랍니다. 도대체 이 사람이 누구냐? 왜 이렇게 나귀 새끼를 타고 오느냐? 왜냐? 나귀 새끼를 타고 오는 사람은 없거든요. 나귀 새끼를 타고 오는 사람이 없거든요. 그런데 나귀 새끼를 타고 나타났어요. 사람들과 함께 종려나무 가지를 든 사람들이 함께 나타났으니 사람들이 놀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어디 가셨죠? 성전으로 들어가셨습니다. 예루살렘 성 안으로 들어가셔서 예루살렘 성 안에 있는 성전으로 들어가셨습니다. 그런데 성전에 가보니까 어떻게 됐어요? 거기는 사람들이 아주 많았는데요. 거기에는 이제 제사 드리는 사람도 있었고, 또 뭐예요? 비둘기 파는 사람, 또 돈 바꾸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어떻게 했죠?
예, 그들을 내쫓았습니다. 성전 안에서 돈 바꾸고 또 비둘기 파는 사람들을 내쫓은 것입니다. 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곳, 하나님께서 온전히 예배드리는 그곳에서 사람들이 장사하고 또한 돈 바꿔주고 이것이 바람직하지 않다고 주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야기를 했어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인데 뭐라고요? 너희들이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왜요? 비둘기 팔고 그다음 돈 바꿔주면서 돈을 남겼거든요. 이익을 남겼거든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강력하게 하나님의 집인 이 성전에서 사람들이 모여서 기도하고 예배드려야 할 그러한 곳에서 뭘 만들었어요? 이익을 챙기고 욕심을 챙기고 이러한 것들을 주께서 비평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을 내쫓았습니다. 그리고는 어떻게 합니까? 사람들을 고쳐주셨습니다. 십사 절에 보면 맹인과 저는 사람들이 성전에서 예수님께 나아오시자 사람들은 그들을 고쳐주셨습니다. 그들을 고쳐주셨어요. 주께서 그들을 고쳐주신 것입니다. 안식일은 아니죠. 그죠? 일요일 날이니까 안식일이 지난 첫 번째 날입니다. 그죠? 첫 번째 날. 그런데 성전에서 그러한 일들을 하셨습니다. 놀라운 일이죠. 하나님의 치유와 하나님의 은혜가 그 속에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자 그 모습을 바라보는 사람들이 또, 또 환호하고 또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라고 하는 칭송을 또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이제 바리새인들이 또 어떻게 합니까? 왜 그렇게 하냐고, 왜 그렇게 소리를 지르냐고 예수님께 제재할 것을 요구하였고, 그렇지만 예수님은 그들의 제재할 것을 요구하는 소리를 무시하고 거부하시고 오히려 그들이 말하는 것이 옳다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십니다. 어린아이와 젖먹이들의 입에서 나오는 찬미를 온전하게 하였나이다 하는 그 예언을 너희가 읽어본 적이 없느냐 하시면서 그들의 칭송을 그냥 하도록 내버려 두셨습니다. 그리고는 이제 그곳에서 성에서 나와서 다시금 베다니 마을에 가서 또 저녁에 거기서 이제 유하, 머무시는 것을 보는 것이 이 첫 번째 날의 모습입니다. 이 첫 번째 날의 모습에서 여러분이, 여러분과 저희가 배우는 게 뭐예요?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러 오신 메시아라는 사실입니다. 그는 하나님의 뜻을 다 하나하나 다 이루고 계십니다. 나귀 새끼를 타고 가신 것도 하나님의 예언을 이루시는 것이고, 또 예루살렘 성전에서 돈 바꾸는 사람들을 내쫓으시면서 하나님의 메시아로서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권위를 드러내시는 것도 주님의 예언을 드러내시는 거고, 그리고 또한 그들의 칭송을 막지 않으시고 오히려 그들의 칭송을 인정하시는 것도 메시아로서의 권위를 내세운 것입니다. 여러분, 사실 이것이 주님에게는 당연히 마땅해야 될 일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되신 예수님, 우리의 구원자 되신 예수님은 마땅히 하셔야 될 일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일이 예수님에게는 마땅히 해야 될 일이지만, 그러나 이것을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죠. 예수님이 나귀 새끼를 타고 가신 것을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고, 그리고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그 장사하는 사람들을 내쫓은 것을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고, 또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아픈 사람 고쳐주는 것을 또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고, 또 예수님께서 예수님을 칭송하는 그 모습들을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는 것입니다. 바로 누구죠? 바로 유대인 당국자들입니다. 유대인 당국자들은 이런 것들을 아주 싫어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에게 화를 내고 예수님에게 분노하고 그리고 예수님을 미워하고 죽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요. 하나님이 마땅히 하실 일, 하나님께서 당연히 하게 하시는 일, 그런데 사람들은 싫어합니다. 사람들은 좋아하지 않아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일, 사람들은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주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 사람들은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죠? 좋아하지 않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땅히 해야 될 일 하셔야 됩니다. 주님께서 하셨던 일, 주님께서 걸어가셨던 일 한번 생각해 보면서 여러분들이 주의 길을 걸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은 첫 번째 날입니다. 첫 번째 날. 그 외에도 여러 가지 일들이 있습니다. 그 여러 가지 일들 하나하나 할 때마다 브레이크가 걸리고 비난의 목소리가 울려 퍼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이 화요일 날 저녁에, 화요일 날 있었던 일 가운데 바로 예수님이 어느 집에서 어떤 여자가 예수님에게 와서 향유를 부으면서 예수님의 발을 씻어주는 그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여러분, 예수님 향유를 부으면서 예수님의 발을 씻어주는 것에 대해서도 사람들은 비난합니다. 그것 가지면 삼백 데나리온을 가지고 그것 가지고 가난한 사람 나눠줄 수 있겠다고 그러면서 그 여자를 비난하고 또 그런 모습을 받아들이는 예수님을 비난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때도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그냥 둬라. 이 사람은 나의 장례를 미리 치르고 있는 거다. 나의 장사 지낼 것을 미리 준비하고 있는 것이다 라고 하시면서 가난한 사람은 언제든지 너희들이, 너희들이 도울 수 있다. 그렇게 이야기하십니다. 여러분, 하나하나가 주님이, 주님은 마땅히 하실 일이지만 사람들은 브레이크를 걸고 이야기를 합니다. 왜요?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예수님을 메시아로 인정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것을, 이것을 이 일을 통해서 사람들이 물어요. 예수님에게 묻습니다. 뭐라고 물어요? 무슨 권위로 당신이 이런 일을 하십니까? 당신이 도대체 어떤 권위를 가지고 이런 일 하십니까? 누가 이 권위를 주었습니까? 이렇게 따집니다. 누가요? 유대 당국자들이. 유대 당국자들이 예수님에게 와서 따지는 것입니다. 이십일 장 이십삼 절 우리가 읽지 않았는데요. 그 이십일 장 이십삼 절은 바로 예수님께서 그 전날, 하루 전날 성전에서 그와 같은 일들을 하신 것을 가지고 예수님에게 와서 따집니다. 여러분, 인정하지 않는 거죠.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로, 그리고 메시아로, 그리고 성전의 주인으로 인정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들은 그냥 예수님은 그냥 초라한 인간에 불과하고 선동하는 사람에 불과하고 그리고 아무것도 아닌 것에 불과합니다. 육신의 눈으로 보면 그렇습니다. 육신의 눈으로 보면 예수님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냥 이단자에 불과하고 선동하는 자에 불과하고 그리고 별 볼 일 없는 인간에 불과한 것입니다. 그런 중에 하나가 바로 사도 바울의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믿고 난 다음에 고린도 전서에서 이런 고백을 합니다. 내가 그리스도를 알기 전에는 내가 육체대로 예수를 알았으나, 내가 육체대로 예수를 알았으나 이제는 전과 같이 알지 아니하노라. 여러분, 육체대로 알았다는 게 뭐예요? 세상의 관점에서, 세상의 눈으로 내가 예수를 봤다. 사도 바울이 예수를 믿기 전에 예수를 보니까, 그리고 예수를 믿는 사람들을 보니까 유대 당국자들이 예수님을 보는 것과 똑같은 것입니다. 그 사도 바울은 어떻게 했어요? 바울은 어떻게 했어요? 예수를 믿기 전에 예수를 보니까, 육체대로 보니까, 인간적인 관점에서 딱 보니까 나쁜 놈이거든요. 선동하는 자거든요. 그리고 아주 나쁜 놈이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주님의 교회를 핍박하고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 가두고 못살게 굴고 재산을 탈취하고 그리고 사람들을 계속해서 추격해서 잡아들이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다가 주님을 만났습니다. 사도 바울이 주님을 만났어요. 주님을 만났어요. 그 교회와 바라본 성도들의 모습과 바라본 예수님의 모습은 전혀 다른 것이었어요. 사도 바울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참된 메시아이시고 그분이 참된 주님이신 것을 그가 보게 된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것을 뭐라고 얘기했냐면 수건이 써 있다가 수건이 써 있으면 앞이 안 보이잖아요. 그죠? 수건이 써 있으면 앞이 안 보여요. 눈에다가 수건을 가려두면 아무것도 안 보이잖아요. 수건을 가려두었다가 수건을 벗긴, 벗기고 온전한 모습으로 사물을 바라보는 그것을 이야기했어요. 그래서 마치 그와 같은 거예요. 어리석고 무지하게 내가 했다고, 행동했다고. 바로 유대 당국자들의 모습이 그러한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누군지를 모르고 또 주님의 제자들이 주님의 교회가 무엇인지를 모르고 무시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사람들이 우리 교회를 그리고 성도들을 이상하게 보더라도 참 그들의 눈이 어둡고 또 그들의 눈이 육신의 눈으로 바라보니까 그래서 영적인 눈이 감겨져 있으니까 올바로 보지 못하는 것이니까 그렇게 생각하시면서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긍휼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시고 믿음으로 잘 감당해 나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번 주간 동안 이제 주께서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십니다. 이제 점점 점점 죽음의 길을 향해서 걸어가실 것입니다. 주님과 함께 또 한 주간 동안 믿음 가운데서 또 승리하시고 또한 함께 주님의 고난을 경험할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다 함께 축원하고 간절히 원합니다.